안녕하세요. 박지성입니다. 오늘 제가요, 이 덕후라는 게 영어로 뭘지 한번 살펴보았는데요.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영어 표현 자체는 geek, geek 이렇게 발음이 돼요. 게임이나 애니 이런 어떤 서브컬처를 좋아하는 사람이래요. 근데 이게 첫 번째 이제 좀 구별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거랑 혼동하지 말아야 될 게요. 이 nerd라는 단어가 있어요. nerd. He's a nerd. 그러면 걔 nerd다라고 하는 건데 이건 굉장히 똑똑한 사람을 얘기하거든요. 근데 사회적으로 좀 적응하지 못하고 그런 사람 이제 학교 다닐 때 공부만 하게 생겼던 애 이런 어떤 뉘앙스를 담고 있는 게 nerd라고 하는데 이 geek이라는 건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운동은 좀 잘하는 건 아니고 근데 게임이나 comic books나 이런 걸 심취해가지고 굉장히 그런 걸 많이 안다라고 하는 사람을 지칭하는데요. 그 위키피디아를 봤더니 그 노란색을 한번 보면 옛날에 처음에는 eccentric or non-mainstream people, 그래서 뭔가 독특하고 주류가 아닌 사람을 지칭하다가 현대에 와서는 an expert, 전문가나 enthusiast, 이런 어떤 열정을 가지고 뭔가 심취한 사람, 이런 사람을 지칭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obsessed with a hobby, 어떤 취미나 아니면 intellectual pursuit, 어떤 지적 행위를 갖다가 아주 오랫동안 해가지고 그 분야를 많이 알고 있는. 근데 또 마지막에 보면 아까 nerd라고 한 거 있잖아요. 사회적으로 좀 약간 awkward 한 의미도 담고 있다라고 하네요. 용례를 보면요. He's a computer geek. He's a game geek. 아주 단순하게 이렇게 앞에 있는 명사와 뒤에 이 geek이라는 걸 붙여가지고 그냥 이 복합 명사를 만들면 바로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또 미국에서는요, 어떤 사람을 또 지칭하기도 하냐. 너가 고등학교 때 좀 괴롭혔는데 결국에는 그 사람을 위해서 일하게 되는, 즉 어렸을 때 공부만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뭐 출세하고 해가지고 큰 회사를 차렸어요. 그럼 내가 오히려 어렸을 때 괴롭혔지만 이제는 그 사람을 위해서 일하게 되는 어떤 상황, 이런 거에 상황에서 그 사람을 지칭할 때 바로 이 geek이라는 단어를 쓰기도 한다는 거. 그래서 밑에 예문을 보니까요. The geeky kid. 야, 그때 컴퓨터만 잔뜩 했던 걔 있잖아. Now owns. 가지고 있습니다. A million dollar software company. 어마어마한 소프트웨어 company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사용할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저랑 살펴본 거는요. 이 덕후라는 영어 표현인 geek 이었습니다. 자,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. 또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